굿빌라TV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동두천시 지행동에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요, 세개동을 좀 준비를 해드렸고요. 1층부터 4층까지 준비되어 있는 그런 신축 현장입니다. 전세대 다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으시고요. 방 2개, 화장실 하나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시고요. 일단 들어가셔서 내부 구조 보시기 전에요, 여기는요 금액을 많이 저렴하게 지금 내려놓으신 상태시고요. 1억 초중반으로도 집을 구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세요. 일단 들어가기 전에 주차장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주차장은요 정말 넓게 돼 있어요. 각 집마다 뭐 1세대 1주차는 충분히 되시는 그런 상황이시고요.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실 수도 있는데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정말 주차장 넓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는 전혀 없는 그런 현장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내부 들어가셔서 내부 구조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들어왔고요. 오늘은 분양 사무실로 쓰이는 투룸 타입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일단 전실 구성부터 좀 안내를 드리면요, 전면부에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해서 정말 와이드하게 뽑으셨어요. 네, 삼연동 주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셨고요. 예, 왼쪽으로 보시면요, 두 칸으로 키 큰 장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준비를 또 해주셨어요. 그리고 한 칸에는 이렇게 유리거울로 시공을 해주셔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잘 정리하시고 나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준비를 해주셨네요. 전실 자체가 밑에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으신데요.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 정도의 공간이 나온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요. 내부 들어가셔서 내부 구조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여기는 투룸 타입인데 정말 깔끔하고 구조도 잘 나오신 그런 세대신 것 같아요. 일단 거실 쪽에서 좀 안내를 좀 도와드리면요, 여기가 이제 거실이세요. 거실 사이즈신데 밑에 바닥을 보시면요, 이렇게 강화마루로 해서 화이트 톤으로 해서 시공을 또 해주셨고요. 깔끔하게. 왼쪽에는요, 에어컨을 이렇게 벽걸이로 좀 달아 놓으셨어요. 그리고 화이트 톤의 벽지와 왼쪽 편에 반대쪽 편에 보시면요, 이렇게 다 화이트 톤에 다 벽지에서 마감 처리를 해주셨어요. 거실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거실 사이즈는요, 여기는 딱 3m가 나오세요. 10자 정도 나오시는 공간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넉넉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다. 사이즈가 정말 나쁘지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밑으로 앵글 잡아도 넉넉하게 가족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릴게요. 전면창도 시스템창으로 지금 돼 있으시기 때문에 통창, 거의 통창 느낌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깔끔한 느낌. 그 다음에 문을 열어보시면 바로 앞뒤가 또 산이시기 때문에 전경도 좋다는 거, 풍경도 괜찮다는 거, 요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안방 부분 설명을 좀 도와드릴게요. 안방은요, 이쪽에 구성이 되어 있으신데요. 네, 이런 느낌으로 앵글 한번 잡아드리고요. 창도 크게 나오셨어요. 네, 밑에 쪽도 이렇게 화이트 톤의 강화마루로 해서 또 시공을 또 해주셨고요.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요, 들어가는 폭은요 2940 나오시고요. 거의 10자 정도 나오시거든요. 네, 이쪽에서 재봐드리면 이쪽에는 2840 나오세요. 열자가 좀 못 미치시는 그 정도 공간이신데, 만일에 붙박이장을 하신다 그러시면 이쪽 부분에다가 붙박이장을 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요, 이쪽에 보시면요, 여기는 이제 철문처럼 이렇게 되어 있으신데 여기가 보일러실로 구성이 되어 있으세요. 보일러실로 구성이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여기에 또 보시면은 이렇게 수전이 또 준비가 되어 있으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올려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딱 맞는 사이즈가 나오실 것 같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옆에 또 환기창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으세요. 투룸이시다 보니까 많은 가족이 사시기에는 그렇게 공간이 넉넉하지는 않으세요. 하지만 두 분 정도 아니면 신혼부부가 사실 정도의 공간은 넉넉하게 나온다는 거, 요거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바로 거실 뒤편으로 해서 주방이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일자형이세요. 네, 일자형이신데 소개를 좀 드리면요. 네, 상부장, 하부장, 상부장 하이 글로시 되어 있으시고요. 밑에 하부장도 이렇게 화이트 톤에서 마감을 해주셨어요. 위쪽에 보시면요, 여기 지금 2구루에서 하이라이트로 좀 준비를 해주셨고요. 위쪽에 매립형 후드 깔끔하게 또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옆쪽에 보시면요, 여기 대형 싱크볼 또 준비를 해주셨네요. 냉장고 자리는요, 바로 전실 들어온 옆쪽에 이쪽에 냉장고 자리를 이렇게 구성을 해 놓으셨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방 2개, 화장실 하나 구조이시기 때문에 바로 옆쪽에 이렇게 메인 화장실이 지금 구성이 되어 있으신데요. 왼쪽 벽면에 대형 유리 수납장 준비되어 있으시고요. 환기창 없으면 안 되죠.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여기는 일반 샤워기를 놓으셨는데 공간 자체가 상당히 넓어요. 샤워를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인데 물튀김을 방지하고 싶으시다 그러시면 앞쪽에 물튀김을 방지하는 유리 파티션, 샤워 파티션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이 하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네, 세변기, 양변기 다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 밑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 또 준비를 또 해주셨어요. 이렇게 안내를 좀 해드리고요. 마지막 방이죠. 마지막 방, 작은 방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네, 공간 자체는요, 이렇게 앵글로 한번 잡아봐 드리고요. 이런 식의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밑에도 화이트톤의 강화만으로 지금 구성되어 있으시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여기는 2m 나오시고요. 이쪽에 들어가는 폭을 재봐 드리면요. 여기는 2240, 2m, 2m 20 정도 나오시는 그 정도 사이즈세요. 여기는요, 침대 하나 놓으시고 그 다음에 책상 정도 하나 놓으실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 나오실 것 같아요. 자녀분한테 방을 주신다고 하시면요. 2인 가정이나 아니면 3인 가정, 어린 아이가 있는 가정한테 제가 이 집을 추천을 드리고요. 여기는 두 개 동이세요. 근데 이 집을 왜 영상을 촬영하냐? 금액이 정말 저렴해요. 그리고 역하고도 멀지가 않은 거리시고요. 깔끔하게 주차장도 잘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정말 금액 많이 낮추셨습니다. 1억대 초중반 금액으로 해서 이 집 구입을 하고 싶으시면 영상의 연락처로 바로 연락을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